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세례 요한이 처음으로 이 복음을 선포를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도 첫 번째 말씀을 바로 이 말씀으로 복음을 선포하셨습니다. 이 천국 복음을 어떻게 풀어야 하겠습니까? 우리 기독교인들은 주일마다 와서 예배를 드릴 때에 다들 처음에 기도하는 거 보면은 회개 기도부터 먼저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회개하고 또 주일마다 회개하고 또 날마다 회개하는 거, 이게 회개를 하라는 이런 말씀인가? 그렇다면 그것은 다람쥐 쳇바퀴 도는 꼴도 되는 것은 아닌가? 예수님 당시에 바리새인들이 바로 이러한 생활을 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다른 사람들보다도 구별될 정도로 신앙생활을 잘하고 하나님을 잘 믿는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에요. 날마다 매일마다 손과 발을 씻으면서 결례 의식을 행했던 겁니다. 그러나 세례 요한과 그다음에 예수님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여기 세례 요한이 이제 복음을 선포하고 세례를 주는 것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례 요한입니다. 세례 요한이 이렇게 하나님의 회개하라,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 이러면서 이제 복음을 선포를 합니다. 그 다음에 보면은 이제 세례 요한이 이거 뭐 하는가 하면은 세례를 주는 겁니다. 세례를 주는데 이 세례는 일생 동안 딱 한 번 받는 세례입니다. 또 예수님께서도 마찬가지로 회개의 세례를 이어서 주시게 되는데, 그것도 우리가 받는 세례와 마찬가지로 일생에 딱 한 번밖에 없는 그런 겁니다. 날마다 정결 예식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일생에 한 번 이렇게 이제 세례를 받는 그런 것이 됩니다. 그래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이 복음의 말씀을 저는 이렇게 푸는 것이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뒤로 돌아가! 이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라는 말씀의 의미라고 봅니다.
아멘.
여기서 갓 하는 것은 가라는 것도 되지만 영어로도 되는 겁니다. 영어로 갓은 뭐지요?
하나님.
갓 하나님.
아.
뒤로 돌아 하나님을 향해서.
이 말씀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뒤로 돌아갓이라는 명령은 우리가 영상을 보면은 이제 그 군인들이 훈련을 받을 때에 거기서 이제 많이 떨어지는 그런 명령이 됩니다. 여기 보면은 이쪽 줄은 지금 이렇게 가고 뒤로 돌아갓 하면은 이제 요렇게 또 이제 뒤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아마 여러분 가운데서 이런 훈련도 받아본 분들도 있을 거고, 저도 물론 많이 받아봤습니다. 뭐 학교 때도 해보기도 하고 군대 가서도 많이 해봤는데, 이렇게 줄을 맞춰 가다가 이제 뒤로 돌아가 하면 처음 가던 이런 사람들이 그 다음에는 어떻게 되지요? 요게 꼴찌가 되지 않습니까? 이런 놀라운 반전이 이 뒤로 돌아갓 명령에 떨어지게 됩니다. 근데 여러분, 이렇게 뒤로 돌아갓 하는 이런 명령의 반전이 일어나는 것은 사실은 첫째가 꼴찌가 되고 꼴찌가 첫째가 되는 이런 반전인데, 이런 반전은 사회와 역사 속에서는 아주 드물게 일어납니다. 어느 때 이런 것들이 일어날 수 있겠습니까? 세상에서 첫째가 된 사람들이 맨 꼴찌가 되고, 그래도 뒤에 있던 사람들이 앞장서서 갈 수 있는 이런 사건들 말이에요. 이거는 혁명이 일어날 때 비로소 그것이 가능해지는 겁니다. 우리 인류 역사에 있어서 혁명도 몇 번 일어나지 않았지 않습니까? 러시아 혁명이라든지 뭐 중국에도 뭐 그런 셈이 되고 이래가지고 불란서 혁명이라든지 이런 혁명이 일어나면은 그때 제일 최고의 높이 있던 왕이나 황제 이런 사람들이 그냥 숙청을 당하게 되고 가장 꼴찌 처참하게 이렇게 떨어지는 이런 꼴들이 일어나게 되고, 그래도 이제 때로는 하층 사람들이 그래도 이제 또 진출할 수 있는 이런 역사들이 일어나게 되는데, 이런 반전은 사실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일어나는 겁니다. 또 반드시 이런 역전과 반전이 일어나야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우리 세상 사는 사람들 모두가 세상에서 입신양명을 하려고 명예와 권세와 돈과 이름을 날리는 것과 영광을 얻는 것, 이런 것들을 향해서 그냥 달려가고 있습니다. 모두가 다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거기 보면은 그래도 제일 앞서서 유명하고 돈 벌고 뭐 이런 금수저 같은 사람들이 앞장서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흙수저는 뒤에 처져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살아갑니다. 근데 이렇게 살아갈 때에 뒤로 돌아가 하는 하늘의 명령이 떨어진 것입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이런 하늘의 명령이 떨어진 것입니다. 여러분, 뒤로 돌아가 하는 명령은 실제 행군할 때는 대체로 어떤 때에 일어나겠습니까? 앞에 커다란 장애물이 있거나 엄청난 벼랑이 있거나 구렁텅이가 있거나 이러면은 뒤로 돌아가 명령을 내리게 되는 겁니다. 또 목적지를 잘못 알아가지고 거꾸로 가고 있을 때에 뒤로 돌아가 하는 명령이 떨어지게 되는 겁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께서는 보니까 사람들의 앞에 엄청난 구렁텅이가 있는데, 이게 지옥 구렁텅이가 있는데 세상 사람들은 그것도 모르고 그냥 앞길로 막 달려가고 있고 걸어가고 있고 이러니까 안 되겠다. 뒤로 돌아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이렇게 명령을 내렸던 것입니다. 계속 가면은 지옥에 떨어질 수밖에 없게 됩니다. 이제 이러한 명령이 우리에게도 떨어지게 된 겁니다. 우리는 뒤로 돌아가야 합니다. 뒤로 돌아서 하나님을 향해야 합니다. 하나님께로 뒤로 돌아야 합니다. 그래야 빛에 거할 수가 있고 꼴찌가 첫째가 될 수가 있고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있게 됩니다. 우리가 뒤로 돌아 하나님께로 향하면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영접해 주십니다. 탕자가 돌아왔을 때에 먼 곳에서 거지 몰골을 하고 돌아오는데 아버지는 노인 아버지가 눈도 별로 안 좋은데도 아들의 형태를 포착하고서는 뛰어 달려가가지고 아들을 영접합니다. 얼싸안고 기뻐하고 환영하고 모든 잘못을 다 용서해 줍니다. 볼에 입을 맞추기도 하고 이렇게 합니다. 우리도 실패하고 정말 절망의 구렁텅이에 희망 없이 살아가고 있던 우리들이 이제는 꼴찌로 달리던 우리들이 돌아서서 하나님께로만 향하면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영접해 주시게 됩니다. 기뻐하십니다. 우리를 용서해 주십니다. 환영해 주십니다. 영접해 주십니다. 우리의 상처난 곳 모든 것들을 치료해 주십니다. 위로해 주십니다. 자녀됨을 회복시켜 주시게 됩니다. 우리에게 은혜와 샬롬과 복을 주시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이렇게 돌아서게 되면 하는 것이 있게 됩니다. 이제야 비로소 회개가 터져 나오게 됩니다. 절대로 돌아서지 않고서 회개하는 회개는 제대로 된 회개가 아닙니다. 요한 웨슬레 선생은 신자들의 돈지갑이 회개하지 않으면은 자기는 회개한 걸 믿지 않는다고 그랬어요. 하나님께로 돌이킨 사람들이 회개가 진짜 회개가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로 돌이키면 그분의 빛 가운데서 우리가 그동안 살았던 모든 것들의 잘못들을 다 깨달아 알게 될 것이고, 그래서 우리는 통회 자복을 하지 않을 수가 없게 됩니다. 이럴 때는 삼형제가 얼굴에서 나온다 그래요. 삼형제가 뭐겠어요? 눈물, 콧물, 침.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이켰을 때에 우리가 통회하면서 흘릴 수 있는 그런 삼형제의 물질들이 되는 겁니다. 제가 지난번에 우리 교회를 도와주신 조 권사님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이 양반은 꿈에 지옥을 봤는데, 아, 지옥이 기름이 펄펄 끓는 그런 곳이더라. 여기 들어가면은 그냥 뼈도 못 추리겠구나 생각하면서 깨고 난 다음에는 얼마나 회개했는지 모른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양반은 참회서리를 하나 했는데 그것까지도 회개를 다 했다는 겁니다. 주님께로 돌이키면은 이렇게 사소한 것까지도 회개를 해야 하는 겁니다. 우리 신자들은 또 사소한 것은 잘 회개를 안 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우리 신자들은 신앙생활을 잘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런 사소한 것들은 회개를 안 하는 경우들도 있으면서도 잘 믿는다고 생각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이럴 때도 우리가 성령의 빛에서 자기 자신을 다시 한번 조명해 보면은 자기의 의가 얼마나 형편없는 것인가를 비로소 깨닫게 되고 얼마나 통탄스러워할지 모르게 됩니다. 제가 아마 한 번쯤 이야기했는지는 모르겠어요. 40일 금식 기도할 때입니다. 신학교수로 있으면서 50살쯤 되어가지고 일생일대에 죽으면 죽으리라 하고 기도를 한 적이 있어요. 그때 성령이 빛이 저를 조명해 주셨는데 꼭 이 창틈으로 햇빛이 쫙 비쳐 들어올 때에 먼지가 쫙 떠오르듯이 저의 죄된 것들이 그렇게 떠오르더라고요. 목사가 되고 회심하고 신학교수가 돼가지고 나름대로 열심히 잘 살았다고 하는데도 이 부족한 것들이 다 보이는데, 이게 얼마나 통탄스러울지 모를 정도더라고요. 예를 들면 하나님을 정말 목숨보다 더 사랑해야 되는데 사랑도 부족한 거예요. 기도도 해가는데 기도도 부족한 거예요. 충성하는데 충성도 요만큼 부족한 거예요. 감사헌금을 하는데도 감사헌금을 처음에 20만 원 해야 되겠다 생각했는데 이게 너무 많다 해가지고 10만 원으로 줄인 경우들도 있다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그냥 쫙 떠오르는데 얼마나 통탄스럽게 만드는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막 통곡을 하면서 울게 됐던 겁니다. 하나님을 목숨보다 더 진하게 사랑해야 되는데 겨우 이 정도로 사랑했구나 하면서 통곡을 하고 통회하면서 울게 되는데, 이런 눈물이 정말 강물처럼 그렇게 흘러내리더라. 그리고 이런 눈물에 흐르는 이런 시간, 기간이 백날이 가도록 그렇게 눈물이 흘러내리더라는 겁니다. 우리도 이렇게 사소한 죄들까지도 회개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점점 더 성령의 빛에 자기 자신을 조명시켜서 성령의 빛에서 자기가 어떻게 생활을 했는지, 신앙생활을 했는지 이렇게 비춰보고 잘못한 것들이 있을 때는 통회를 해야 됩니다. 다음으로 이렇게 회개한 사람들은 오늘 읽지는 않았습니다만은 세례 요한이 선포한 복음에 보면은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야 한다는 겁니다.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지운다. 찍혀 불에 던지운다는 것은 지옥불에 떨어진다는 것과 마찬가지 말입니다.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야 하는 겁니다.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그러면 어떻게 맺는 것이냐? 그건 뭐냐? 할 때에 이것은 우리의 삶으로 맺는 그러한 열매가 됩니다. 하나님의 뜻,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들을 우리가 삶으로 행동함으로써 맺을 수 있는 것이, 이것이 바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가 됩니다. 이웃 사랑해라 했는데 사랑해야 그것이 열매를 맺는 것이 됩니다.
섬겨라 그러면 섬겨야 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더 사랑해라 그러면 하나님을 더 사랑해야 되는 겁니다. 충성하라 그러면 충성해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못하는 것은 뭐 때문에 못하는가 하면은 아직도 내가 세상을 향해서 살던 그러한 풍조대로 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세상을 향해 살 때는 누구 뜻이 최고입니까? 자기 뜻이 최고 아닙니까? 자기 뜻대로 사는 거예요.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예요. 나쁜 것도 하는 거예요. 이러니까 안 된다는 겁니다. 이제 돌아섰을 때는 우리가 하나님의 빛으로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아멘.
하나님의 세계 속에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거기서는 하나님의 뜻이 최고의 뜻이 됩니다. 하나님의 뜻을 어긋나는 사람들은 거기에 필요가 없는 그러한 세계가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겁니다.
아멘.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하나님의 뜻이 지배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다스리는 겁니다. 우리가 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때에 비로소 그런 열매들을 맺을 수가 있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도 그것을 결정적으로 보여주시지 않았습니까? 겟세마네 동산에서 피땀 흘리는 기도를 하시면서 내 뜻대로 하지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게 해주시옵소서. 목숨까지 내걸고 그렇게 아버지의 뜻을 구했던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우리도 이제는 자기의 고집이나 자기의 뜻을 버려야 합니다.
아멘.
일어나야 하는 겁니다.
아멘.
돌아서야 하는 겁니다. 돌아서서 주님의 말씀을 우리가 받아들이고 그 뜻대로만 준행하게 되면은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에 우리가 들어갈 수가 있을 뿐만 아니라 이 세상에서도 아름다운 삶을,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가 있게 됩니다.
아멘.
결정적인 전환점이 우리 모두에게 다 있어야 하는 겁니다. 저도 마찬가지였거든요. 결정적으로 돌아서는 순간이 있었는데 뒤로 돌아가! 이런 말씀이 여러분의 삶에 그대로 응할 때에 비로소 여러분들은 정말 아름다운 삶, 행복한 삶을 살 수가 있게 됩니다.
아멘.
여러분은 전부 다 저에게 굉장히 소중한 분들입니다. 소중한 여러분들에게 꼭 소개해주고 싶은 영화가 하나 있습니다. 시비스킷이라는 그러한 영화입니다. 여기 세 사람과 말이 주인공이 됩니다. 근데 이 다가 실패하고 좌절하고 절망하고 희망도 없던 이러한 상황, 이러한 상황에서 이제 만나가지고 정말 아름답게 변화돼가지고 전 세계 사람들을 감동시킨 그러한 영화입니다. 이 하워드라는 사람은 이 뷰익이라는 자동차 가게를 하면서 돈을 꽤 많이 벌었어요. 그때는 그 뷰익이 최고로 떴던 그런 시대였기 때문에. 근데 아들이 자동차를 타고 가다가 죽었어요, 사고로. 이래가지고 거기서 이제 상처를 입어가지고서는 실의에 빠져 있으니까 부인하고도 싸우면서 이렇게 결국은 이혼하게 되고 이러면서 실의에 빠져 있어. 근데 이제 나중에 어느 아름다운 여인을 만나가지고 결국 사랑하게 되고 재혼하면서 재기를 하게 됩니다. 이 양반이 이제 재기를 하면서 말을 하나 삽니다. 이 말이 바로 시비스킷인데 이게 또 골을 때리는 그런 말입니다. 이게 명마의 후손이에요. 근데 이게 딴 사람들의 손을 팔면서 이제 딴 사람들은 이 말을 잘 모르니까 고집불통인 줄만 알고 막 두드려 패고 막 야단 이래 돼가지고 상처를 엄청나게 많이 받은 거예요. 받아가지고 이 말은 이제는 자기는 정말 사람들로부터 버림받은 존재구나. 절대로 나는 이제 일어서지 않겠다. 버림받은 존재로 끝까지 살겠다. 이런 결심을 한 것처럼 그렇게 막 야단을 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을 조련시킬 수 있을 만한 사람이 없게 된 겁니다. 근데 이제 이 하워드가 또 누구를 만나는가 하니까 이제 뭐예요? 그 말을 참 조련을 잘 시키는 이런 토마스라는 사람인데 이게 카우보이였다는 거예요. 카우보이였는데 카우보이 시대가 지나가고 나니까 자기는 이제 폐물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이제 형편없이 살던 이런 사람이었는데 하워드가 이 말을 한번 조련시켜 봐라 말이야 해가지고 고용을 한 거예요. 그럼 이 양반도 이제 자기 일거리 생겨서 잘했다 하면서 이제 조련을 시키고 있고, 그러면서 이제 기수가 또 하나 필요하지 않습니까? 이 기수가 이제 폴라드라는 이제 청년인데 이 친구도 또 이제 자기 가정이 다 망했어요. 망해가지고 뿔뿔이 흩어져가지고 자기는 이제 저 변두리 시골 같은데 이런데 경마장에 기수로서 이렇게 활동하는데 거기는 뭐 경마도 별로 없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남는 시간 같은 때는 이 내기 복싱 하는 데 가가지고 복싱하면서 이제 돈을 좀 벌어가지고 생활을 해요. 근데 복싱하다가 엄청 얻어맞아 터져가지고 결국은 이제 눈도 한쪽은 실명할 정도로 돼서 자기는 이제는 아무도 못 믿겠다 이러면서 이제 실의에 빠져서 생활하던 이런 청년인데 그래도 이 청년을 이제 기수로 이렇게 이제 고용하도록 이렇게 했어요. 이 세 사람이 이 시비스킷이라는 이 말을 이제 조련을 시키는 겁니다. 조련을 시키는데 정말 말을 잘 다스려요. 이래가지고 이 말도 이제 순응을 하게 되고 이러면서 이게 명마의 후손이기 때문에 이게 얼마나 이게 대단한 말로 변하는지 모릅니다. 이래가지고 신기록 제조기가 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시합 가는 데마다 우승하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승승장구를 해가지고 결국은 이 세 사람이 이제 그 당시 미국에서 최고로 가는 이제 말이 있었어요. 3대 대관왕이 된 그런 이제 제독이라는 이름도 이게 아주 검은 말이고 큰 말인데 이 말하고 이제 한번 1대1의 시합을 붙자. 이래가지고 이게 그냥 이 미국의 센세이션을 일으키게 되는 겁니다. 이 두 말이 이제 경주를 붙게 된다. 근데 그쪽에서는 이제 너희들이 와서 해라 말이야. 그 홈그라운드, 자기들 홈그라운드로 와서 하라고 그래가지고 좋다면 다 하겠다 해가지고 이제 거기 가서 이제 붙게 되는데, 근데 그 어간에 이 기수 폴라드가 딴 사람의 일을 도와주다가 이게 부상을 당한 거예요. 이게 떨어져가지고 발을 부러뜨려가지고 이게 병원에 입원해 있고 이래가지고 이제 이 경주에는 못 나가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 다른 사람 기수를 이제 불러다가 이제 타고 경주하게 했는데 그 사람한테 물론 이 시비스켓을 어떻게 어떻게 해야지만 된다는 걸 다 이야기해주고 해가지고 결국은 이게 1대1의 경주에서 그때 삼관왕을 했던 대단한 말을 이겨낸 거예요. 이래가지고 1938년 미국의 최고의 경주마로 이 말이 된 겁니다. 근데 그 이후에 한 6개월인가 몇 개월 후에 또 이제 경주를 하다가 이게 부상을 당하는 거예요, 말이. 이래가지고 수의사가 보니까 이게 인대가 끊어졌다는 거예요. 이건 인대 회복은 불가능하다. 그러니까 이 말을 안락사시켜라. 이런 식으로 권면합니다마는 하워드라든지 이런 사람들은 그러면 안 된다고 해가지고 자기가 있는 자기 목장에다가 이 폴라드도 보내고 말도 보내가지고 거기서 휴양하면서 생활하도록 이렇게 한 거예요. 둘이 가가지고 거기서 뭐 누워가지고 같이 지내기도 하고 뭐 발이 다 상했으니까 두 사람 다가 두 사람이 아니지 한 사람 한 사람 말 <laughs> 그런데 이게 상해가지고 이래가지고 이제 하는데 이 친구는 독서도 하고 저거는 풀도 뜯기도 하고 누워있기도 하고 이러다가 이제 어떻게 보니까 처음에는 천천히 이렇게밖에 못 걷던 말이 이게 제법 이게 막 여기 경주처럼 하는 식으로 경보처럼 이렇게 막 가더라는 거예요. 그러더니 또 좀 있다 보니까 이게 또 그럴 뿐만 아니라 꽁충꽁충 뛰기도 하고 이러더라는 거예요. 아이고, 옳거니 잘 됐구나. 한번 시험해보자 해가지고 이제 폴라드가 또 타가지고 달려보니까 이게 제법 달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점점 점점 이제 달리기 시작해가지고 결국은 다시 한번 시험 삼아서 시합에 내보내보자 해가지고 이제 시합에 나갔습니다. 그러니까 나가가지고 시합을 하는데 처음에 제법 달리다가 이게 처지는 거예요. 뒤로 처져가지고 꼴찌로 가는데, 야, 정말 이제는 안 되는가 보다. 이러는데 꼴찌에서부터 이제 이게 다시 힘을 내기 시작하는 거예요. 힘을 내가지고 이제 하나씩 하나씩 추격을 하는데, 그래가지고 결국은 우승까지 하게 된 겁니다. 그래가지고 마지막에 이 폴라드 말로 끝나게 되는데, 우리가 이 시비스킷이라는 말을 치유한 것이 아니라 이 시비스킷이 우리를 치유했다 하는 이런 말로 끝납니다. 저도 그 영화를 보면서 많이 감동을 받았습니다. 시비스킷은 명마기 때문에, 명마의 후손이기 때문에 저렇게 될 수 있었던 것인가? 또 사람도 잘 만났기 때문에 저렇게 된 건 아닌가?
아멘.
우리는 어떤가? 우리는 명마의 후손보다도 더 탁월한 하나님의 작품이 아닌가?
네.
만물의 영장으로 지음을 받은 존재들이 아닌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대단한 존재들이 아닌가? 근데 우리가 세상에서 여러 가지 어려움과 역경과 고난 속에서 실패도 하고 운이 나빠가지고 실패도 하고 이래가지고 버림도 받고, 그리고 이제는 정말 나는 버림받은 상태로 살아가겠다고 하는 이러한 상황에 빠져있는 사람들도 있는 것은 아닌가. 그러나 그러한 생각은 오늘까지입니다.
아멘.
이제 하나님의 명령이, 하늘의 명령이 우리에게 떨어졌습니다. 뒤로 돌아가이라는 명령입니다. 하나님께로 돌이키면 되는 겁니다.
아멘.
돌아서기만 하면은 이제 우리는 하나님을 경험할 수가 있고, 하나님을 발견할 수가 있고, 그의 품에 안길 수가 있고, 빛 안에 살아갈 수가 있게 됩니다.
아멘.
최고의 조련사를 우리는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가장 아름답게 인도해 가시게 될 겁니다.
아멘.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면서 살게 될 때에 우리는 시비스키처럼 명마처럼 그렇게 거듭 태어나게 될 것이고 아름다운 그러한 하나님의 자녀들이 될 것입니다.
아멘.
우리 길벗교회에 나온 모든 여러분들 다가 그런 존귀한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사랑.